안녕하세요, 역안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에스디 그림체로 스트리머 탬탬버린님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는 저에게 익숙한 그림체가 아니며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미숙한 점 이해 바랍니다. 사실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들어서요. 미리 경고드리겠습니다. 일 차 러프가 빨리 그려졌으므로 이제 이 차 밑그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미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는 도중 정신사납게 계속 다른 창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바로 탬탬버린님 이미지를 찾는 건데요. 탬탬버린님 캐릭터는 인터넷에서 아무리 뒤져도 나오는 그림마다 특징이 다 달라서 진짜 찾느라 고생했습니다. 또 대부분 그림들이 에스디뿐이라 발이 픽셀이 열 개도 안 돼서 신발은 제가 적당히 그렸습니다. 확실히 익숙하지 않아서인지 완성한 부분도 많이 어색한 것이 보입니다. 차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옷 디자인을 찾다 생긴 궁금증이 있습니다. 과연 탬탬버린님의 정식 옷은 뭘까요? 교복? 아니면 후드티? 정답을 아시는 분을 댓글을 남겨주시면 아, 그렇구나 하겠습니다. 이렇게 몸통을 그리면 밀가미로 웨이트 운동을 하는 탬탬버린님이 밀가미는 한쪽으로 빼두고 껴안는 포즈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bear hug를 하는 탬탬버린님이 밀가미를 안고 있는 탬탬버린님의 모습이 됩니다. 밀가미는 진짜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제 에스디 그림체 특징 중 하나인 치면 부러질까 다리입니다. 원래는 검은색 긴 양말인지 스타킹인지 신고 계신데 이 다리에 그거라면 빼빼로가 될 것 같아 발목 양말로 대체하겠습니다. 이제 선을 땁니다. 이번 영상은 역대급으로 자른 게 많은 영상입니다. 중간중간 어떻게 생겼지? 여긴 어떤 디자인이지 하면서 뇌절을 많이 했습니다. 시바견 같은 눈썹도 그려줍니다. 음... 눈이 너무 무서우니 웃는 상으로 바꾸겠습니다. 야씨, 좆됐는데? 머리카락도 적당히 슥슥 그려주고 도라에몽 목에 있을 귀여운 방울도 추가해줍니다. 그러고 보니 탬탬님 별명이 방울이라죠. 개인적으로 밀가미는 인형 하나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무조건 살 겁니다. 뽑기에 있는 것도 제가 다 털어갈 겁니다. 이런 밀가미를 안고 있는 모습을 그려주고 치마 그리고 빼빼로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넓은 발이 친구가 많은 템템님과 어울립니다. 눈도 허공이 아닌 밀가미를 사랑스럽게 보는 눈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사랑스럽게? 어, 조졌네. 얼굴 부분을 좀 더 만져봅니다. 이대로 오면은 차후 이 그림의 당사자가 절 신고할 것 같으니 속눈썹을 수정 후 입을 좀 더 귀엽게 귀엽기 아 제발 귀엽게 그리고 앞머리가 덮은 부분을 지워줍니다. 윗색을 깔기 위해 회색으로 칠한 후 클리핑 후 진행하겠습니다. 템템님의 팬카페는 가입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전 거기에 팬아트를 올리러 왔다고 적었습니다. 그래서 큰일입니다. 이 그림이 밴 사유가 될 것 같습니다. 빼먹은 헤어핀도 자연스럽게 추가해줍니다. 신발은 대표색인 주황색과 흰색을 쓰겠습니다. 그림의 색은 다채로우면 좋으나 면적이 큰 메인색이 다섯 개 이상이면 그림의 집중도가 떨어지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미친 게 아닌 흰색이 잘 안 보이니 잘 보이는 색으로 칠한 후 흰색으로 바꿉니다. 이제 명암입니다. 제 에스디 그림체의 가장 특이한 부분입니다. 먼저 색칠할 곳을 진한 색으로 그려줍니다. 그 다음 좀 더 연한 색으로 채워줍니다. 머리카락은 결의 느낌이 나게 지그재그로 그려줍니다. 명암 작업이 진행되니 그림의 상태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명암법의 장점은 선을 대충 긋고 채우기만 하면 돼서 상당히 편합니다. 이제 캐릭터를 다 그렸으니 배경에 템님의 색으로 투수를 그리겠습니다. 그렇게 오늘의 그림 완성입니다. 제가 그림을 완성하고도 이렇게 만족을 못한 적은 처음입니다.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셨나요? 내일은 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